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목표와 관련돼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에게도 목표가 있습니다. 오늘 그 목표 관련돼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우리가 목표를 왜 정해야 되고 그 목표는 어떤 시간에 구체적으로 세워서 활용하면 좋은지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 우선은 제가 이제 새벽 시간에 관련돼서 얘기를 하고 있죠. 새벽에 일어나야 하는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우리가 새벽 시간 힘들게 일어나는 것을 그냥 무조건 하면 안 됩니다. 왜 그것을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지 그것에 대한 동기가 유발이 돼서 아침잠의 유혹에서 벗어나서 당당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목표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목표라는 것은 당신이 인생에서 이루고자 하는 그 어떤 무엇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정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은 아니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당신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지금 이 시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 목표라는 것을 과연 새벽 시간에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목표와 새벽 시간은 그만큼 떼어낼 수 없는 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둘을 병행할 때 그 효과가 정말 배가 된다는 것을 제 경험상 깨달았습니다. 또한 저뿐만 아니라 국내의 다양한 성공자들 또는 이제 CEO들의 경우도 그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새벽 시간을 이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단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목표를 최대한 구체적으로 잡아야 합니다. 두루뭉술한 목표는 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구체적이고 어떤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자세히 계획을 세울 수 있을 정도로 뭔가 뚜렷한 목표를 하나 세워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감 시간을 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목표를 달성한다는 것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루고자 함이죠. 그런데 그 마감 기한이 없다면 우리가 평생 이루어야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겠죠. 어떤 당장 오늘 내일이 아니더라도 어떤 마감 시간을 정해놔서 그 마감 시간 전까지는 최대한 달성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또 다른 계획을 더 파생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구체적인 실천사항을 정해야 된다. 네, 이 부분에서 나오죠. 우리가 1단계에서 목표를 세우고 2단계에서 마감 시간을 정했다면 3단계에서는 어쩌면 제일 중요한 단계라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세부적인 구체사항을 정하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정답이 없습니다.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세하게 적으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지금 당장 실천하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마감 시간을 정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오늘이 아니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네, 내일이 아니라 지금 오늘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어떤 계획을 세울 때 예를 들어 영어 공부를 해야 되겠다 계획을 세웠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이제 내일 아침부터 해야 되겠다, 내일부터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하면 이루어질 가능성이 조금 줄어들게 됩니다. 제 경험상 지금 생각났을 때 책 한 쪽이라도 들춰보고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시작하는 것이 계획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더 다가옵니다. 전 여러분께 이러한 모든 구체적인 목표라든지 이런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새벽 시간을 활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새벽 시간인 것인가? 집중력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와 같은 직장인 경우는 시간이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자기 개발을 쓸 수 있는 시간이 새벽 또는 퇴근 후 자정 전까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 수 있겠지만, 그런 시간을 토대로 어떻게 시간을 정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는 개개인별로 다 다릅니다. 그래서 다 개별적으로 고민하고 그 시간을 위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도 새벽에 과연 일찍 일어나긴 하지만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일찍 일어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시간에 어떤 활동으로 인해서 좀 더 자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을 하고 그 한정된 단 한 시간이라도 어떻게 최대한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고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모든 것을 새벽에 되도록이면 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집중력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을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새벽에 일어나야겠죠. 새벽 기상하기, 그 다음에 목표를 정하기, 그 다음에 마감 시간을 정하자, 구체적인 실천 사항들을 정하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지금 바로 실천하자입니다. 지금이 바로 적기입니다. 바로 시작해야 됩니다. 당신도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